구독 신청은 방송을 보시기 전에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당신의 노후 준비를 돕는 연금술사 므두셀라입니다. 수명이 계속 늘어나면서 이게 도대체 사람은 얼마나 살 수 있을까? 요즘 이제 초수명 시대 이런 말도 있어요. 수명을 뛰어넘는다 이 소리인데 도대체 뛰어넘으면 몇 살까지나 살 수 있을까? 저는 궁금해가지고 여러 문헌들 좀 찾아보다가 이게 성경에 있을 줄은 저도 몰랐어요. 성경 보면 창세기 6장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창세기 6장은 노아의 방주 이야기 관련 이야기가 나옵니다. 노아가 누구냐 그러면 제가 므두셀라잖아요. 제가 노아의 할아버지가 므두셀라거든요. 므두셀라가 무슨 뜻이냐? 므두셀라 노아의 할아버지인데 969세까지 살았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은퇴 관련된 이야기하면 므두셀라가 내 이 닉네임으로 쓰면 참 좋겠다 그래서 가져온 건데, 다시 돌아가서 창세기 6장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 그러면 이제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하느님께서 인간의 수명은 어느 정도가 될 거냐라는 질문을 받았나 봐요. 그때 하나님이 아들, 사람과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시고 하신 말이 그들의 날들은 120년이 되라 라고 뭐 이런 말을 하신 것 같아요. 창세기 6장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면 그런 이야기가 나와서 실제 한 사람 수명은 한 120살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럼 진짜 성경에서처럼 실제로 120년 넘게 산 사람이 있나요?
그래서인지 몰라도 진짜 기네스북을 또 찾아보면 세계 최장수 하신 분 또 기록이 나오잖아요. 찾아봤더니 세계 최장수자가 122년 살았어요. 기가 막히죠, 이거. 프랑스 남부의 아를 지방에서 태어난 잔 루이스 칼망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1875년 2월 21일 날 태어났어요. 제 생일도 기억 못하는데 또 이분 생일은 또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1997년 우리나라의 IMF가 터졌을 해 8월 4일 날 사망하셨습니다. 기록대로 딱 계산을 해보면 122년 164일 정도 사신 게 됩니다. 여기 사진을 한번 보시면 왼쪽에 있는 사진이 22살 때 장칼망 씨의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1875년에 태어났으니까 1897년 정도 되겠네요. 22살에 프랑스 남부 아가씨한테 한번 물어보는 거죠. 아가씨 몇 살까지 살 것 같아요? 라고 질문을 던지면 당시 22살인 아가씨는 자기가 몇 살까지 살 거라고 생각했을까? 참고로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수명도 보면 60년대 초반의 평균 수명이 60세 간 넘어갔으니까 1897년이면 진짜 동학농민운동한 지 얼마나 안 됐을 때니까 그때 프랑스 여성이 나는 한 60세까지 살 거다? 이것도 많이 잡아서 그렇게 이야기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122년을 살았으니까 자기 기대보다도 거의 60년을 더 사신 게 되신 거죠. 여하튼 122년 사신 분도 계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기록이 122세면 앞으로는 120년을 더 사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 인간 수명의 한계를 놓고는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요즘 뭐 140살, 150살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2000년도에요. 인간 수명 한계를 놓고 재미있는 논쟁이 하나 붙었습니다. 이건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일리노이 대학의 오산스키 교수님하고 텍사스 대학의 오스테드 교수님 간의 논쟁이에요. 논쟁의 발단은 뭐냐 그러면 텍사스 대학 노화 연구팀을 이끌고 있던 스티븐 오스테드라는 교수님이 인간 수명의 한계가 150년이 될 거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조만간 획기적인 의학기술 발전이 일어나가지고 150세까지 사는 사람이 나올 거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일리노이 대학에 있던 이제 올산스키 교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아무리 뭐 의학기술이나 보건기술이 발달한다고 해도 노화의 속도라는 것 자체는 크게 바꿀 수가 없다. 길어야 120년, 130년이다. 두 변이 티격태격 하다가 논쟁이 붙었어요. 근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야, 돈 내기 하자. 돈을 걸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얼마씩 내기를 하냐면 150년 산다고 했으니까 일단 150, 각자 150달러씩 내. 그리고요, 또 내기를 하면 이 돈을 묻어놓고요. 그리고 또 2000년도에 논쟁이 붙었으니까 2000년부터 시작해서 2150년이 될 때까지 150세가 되는 분이 나오면 누가 이기는 거예요? 오스테드 교수님이 이기는 거고, 만약에 반대로 그런 사람이 안 나왔다 그러면 올산스키 교수님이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150달러, 150달러 묻어둬서 300달러가 일단 묻어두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매년 또 10달러씩 이렇게 저축을 해서 150년간 저축을 하고 승자가 그 돈을 가져가는 걸로 했습니다. 중요한 게 뭐냐? 오스테드 교수님이나 올산스키 교수님이 150년 뒤에 살아있을까요? 그래서 이분들도 그 걱정을 하셨는지 그 돈을 그냥 묻어둔 게 아니고 신탁상품 안에 묻어두고요. 나중에 150세가 될 때, 150년 뒤에 자기들의 유족, 그러니까 자녀나 또는 뭐 손자가 그 돈을 찾아가게끔 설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한번 찾아본 게 뭐냐 그러면 150년이면 자기네들이 부은 돈이 한 얼마나 될 거라고 그들은 생각했을까라고 한번 찾아봤더니 그들이 이렇게 부은 돈이 150년 동안 불입을 하면 5억 달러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5억 달러? 그래서 제가 계산기를 가져와서 얼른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도대체 수익률을 몇 프로 하면 이 돈이 5억 달러나 되니까 계산해봤더니 연복리 10% 정도로 불리면 이 돈이 5억 달러가 되더라고요. 당시 미국 2000년대 초반 당시 미국 주식시장 수익률을 감안하면 불가능한 일도 아닐 것 같지만 지금 금리 수준만 놓고 보면 그만한 돈을 모을 수 있을까? 그래서 예금을 해가지고 이 돈을 모으는 건 내가 봐서는 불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내기 결과는 어떻게 될지 어떻게 저도 한 150세까지 살아가지고 한번 지켜보고 싶은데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기왕에 제가 수익률 이야기를 한 김에 연금 상품의 수익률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전에 제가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무원들은 연금에 가입을 합니다. 공무원연금이라고 하죠. 이제 공무원들은 일반 국민연금 가입자들은 무조건 노령연금이라고 해서 연금 형태로만 수령을 해야 되지만 공무원연금 가입자들은 퇴직 이후에 그 돈을 일시금으로 받을 수도 있고요. 연금으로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연금을 수령하는 사람의 비율이 도대체 얼마나 될까요? 퀴즈입니다. 1번 21%에서 40% 정도, 2번 41에서 60%, 3번 61에서 80%, 4번 81에서 100%.
공무원 하면 연금이니까 저는 4번이요.
저는 일시금 하겠습니다. 1번.
누가 맞을지 자 한번 보는데요. 맞추셨습니다. <laughs> 어떻게 되냐 그러면 공무원연금공단에서 이제 현재 연금 선택하는 비율을 이렇게 발표한 자료가 있어서 제가 찾아봤더니 100명이 퇴직할 때 94명 정도? 그러니까 94% 정도가 일시금 대신 연금을 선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왜 이렇게 많지? 궁금해가지고 제가 과거 자료도 한번 쭉 다 뒤져봤거든요. 과거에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금을 받았을까? 그래서 궁금해서 과거 자료를 쭉 뒤져봤더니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보실 것 같은데 지금은 한 94, 5% 정도가 연금 수령하거든요. 그런데 시계를 거꾸로 돌려서 1980년대 초반까지 한번 돌아가 보면 연금 수령 비율은 30% 초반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럼 궁금한 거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3, 40년 정도 시간이 그런 거잖아요. 그럼 3, 40년 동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연금을 수령하는 사람의 비중이 이렇게 빨리 많이 늘어났을까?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3, 40년 동안 수명이 많이 늘어나지 않았나요? 제가 계산해 봤더니 평균 수명이 한 20년 정도 늘어났더라고요. 1년에 평균 0.5년 정도? 그 정도 늘어난 것 같아요. 수명이 늘어나면 연금 받는 기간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연금의 가치가 올라가고 연금 수령한 사람의 비중이 늘어날 거다. 당연한 추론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봐요. 목돈을 받아가지고 그거 운영해가지고 수익을 연금만큼 낼 수 있으면 굳이 연금 받을 필요는 별로 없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주목한 거는 이 그래프를 보시면 갑자기 툭 튀어오른 부분이 있습니다. 2000년대 초반이에요.
2000년대 초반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갑자기 연금 수령하는 사람의 비중이 이렇게 많이 훅 올라갔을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게 뭐랑 연관이 있을까라고 봤더니 금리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림 한번 보시면 2000년대 초반에 IMF 끝나고 금리가 확 치솟았다가 2000년대 초반에 금리가 쭉 떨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기간 동안 연금 수령자 수가 급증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리 변화가 연금 수익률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현재 공무원 연금 수급하시는 분이 월 평균 한 248만 원, 한 250만 원 정도 받는다고 해요. 그러면 그분이 1년 동안 받는 연금 다 합치면 한 3천만 원, 3천만 원 정도 됩니다. 뭐 향후 한 물가가 2% 정도 오른다라고 하면 연금이 또 물가 올라가면 연금이 올라가잖아요. 그거 반영하고 미래에 한 30년 정도 연금을 받는다고 하면 이 미래에 받는 연금을 현재 가치로 쫙 할인해 가지고 가져오면 연금의 현재 가치를 산출할 수 있잖아요. 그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 먼저 시중금리가 한 10% 정도 될 때, 아주 좋았던 시절이죠. 이때는 미래연금을 할인하는 할인율이 10%니까 연금 가치가 되게 낮아져요. 그래서 한 3억 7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프 보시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금리가 5% 정도가 되면 6억 1천만 원 정도가 되고요. 금리가 한 3%로 떨어지면 한 7억 8천만 원, 그리고 금리가 2%면 한 9억 원 정도의 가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1%대로 떨어지게 되면 연금의 가치가 10억 원이 넘어요. 이 동일한 연금을 받는 건데 금리가 하락할수록 연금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는 것들을 우리가 지켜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금리가 하락하면 하락할수록 하락하는 기간 동안에는 연금의 가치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당연히 연금을 선택하는 사람의 비중이 훨씬 더 많아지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종신형 연금 상품과 일반 금융 상품의 수익률을 계산하는 방법, 그러니까 수익률 계산하는 방법의 차이점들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금융상품에 가입하면 수익률 계산을 어떻게 하냐면, 내가 지금 현재 적립되어 있는 돈에서 내가 투자한 돈을 뺀 게 수익이잖아요. 그 금액을 투자 원금으로 나누게 되면 이게 수익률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금융상품 수익률을 계산하니까 연금상품 수익률도 똑같은 방식으로 계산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연금상품은 좀 차이가 납니다. 뭐가 차이가 나냐 그러면, 이 연금이라는 거는 이 목돈을 한꺼번에 받는 게 아니고 이 캐시 플로우 형태로 이렇게 쭉 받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래 연금을 받는 기간이 얼마나 오래 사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수익률 계산하는 방법을 일반적인 금융상품 계산하는 거랑 좀 다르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서 이제 현재 적립금 있는 부분들을 걷어내고 그 자리에 뭐가 들어와야 되냐면 미래에 받을 연금의 현재 가치를 이렇게 집어넣어놔야 돼요. 그 현가를 투자 원금으로 뺀 거, 그게 이제 수익이 되는 거죠. 그거를 이제 투자 원금으로 나누면 이제 수익률 부분들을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계산하면 이 연금의 현가 부분에 영향이 미치는 요소에 따라서 수익률이 완전 달라지는 결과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금의 현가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 이게 뭐가 있을까? 크게 보면 세 가지가 있어요. 미래에 받는 연금액, 다달이 받는 연금액에 따라서 연금의 현가가 달라질 수 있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종신형 연금에 가입하면 이 연금액은 거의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아요. 그럼 두 번째 뭐가 있냐? 종신형 연금은 살아있는 동안 연금을 계속 받는 거니까 이게 수명이 늘어나면 연금의 현재 가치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미래에 받는 연금을 현재 가치로 할인해서 가져오게끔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 할인하는 할인율에 따라서 또 연금의 현가가 달라지잖아요. 앞서 보셨듯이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 연금의 현재 가치가 올라가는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초저금리 시대, 그러니까 금리가 계속해서 하향하는 시대 또는 수명이 계속 늘어나는 시대에는 종신형 연금 자산, 그게 공적연금이 됐던 아니면 민간연금이 됐던 종신형 연금 자산을 가진 사람의 수익률이 개선될 가능성이 상당히 크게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금의 가치라는 것들은 수명 연장 또는 금리 하락으로 인해서 그 가치가 높아질 수 있다라는 것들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무원들이 왜 일시금 대신 연금을 선택했는지 이해가 가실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수명 시대, 초저금리 시대 연금의 가치를 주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행운빨TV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혼자 하시지 마시고요. 주변 분들에게 행운빨TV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선전하셔가지고 같이 함께 구독 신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